자, 9월 14일입니다. 오후 8시 30분 지나가고 있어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함께 볼 건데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보유하고 있을 만한 이유가 많죠. 그죠? 제가 오늘 이 시간부터 하나하나 정리를 좀 해 드릴 거고, 영상은 여러분들 길지는 않을 거예요. 자, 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 가지도록 하시고, 자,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중간중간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해 주시면 여러분들 무료 혜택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뭐요? 그죠? 제목 눌러보시면 설명란이 있습니다. 그 설명란에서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어떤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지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어찌되었든 56,900원과 69,000원 여기 사이에서 지금 현재 뭐라고 했습니까? 갇혀있죠. 자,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르나요, 여러분들? 박스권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박스권도 이 상승 이후에 여러분들 나올 때가 있고요. 하락 이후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박스권은 단연 여러분들 요거예요, 요거. 이 박스권이 왜 중요하냐면 일단은 상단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50대 50이요. 근데 하단에서 박스권이 나올 때는 80% 이상입니다. 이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이 이전 고점까지 여러분들 충분히 밀고 올라가는 그런 힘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자, 요 내용이 중요한데, 근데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이 상단에서 여러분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내용에서도 우리가 이 파동에 대해서 빼놓을 수가 없어요. 상승 뒤에 여러분들, 자, 조정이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어떤 흐름이 나오냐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엘리어트 파동이 여러분들 나오게 돼요. 그죠? 엘리어트 파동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요 엘리어트 파동에서 이 조정 파동이 나올 때, 상승 뒤 조정 파동이 나올 때, 자, 이 파동에서 다양한 패턴이 나옵니다. 말 그대로 이제 가격 조정인 ABC가 나올 때도 있고요. 그죠? 박스권이 나올 때가 있고, 그리고 삼각수렴 형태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각수렴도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목이 좀 계속 잠기는데, 자, 보시게 되면, 자, 요런 삼각수렴이 있어요. 요런 삼각수렴. 자, 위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저항을 받으면서, 자, 요렇게 되는 게 있어요. 요렇게 움직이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아래가 똑같은. 그리고 자, 중심값으로 여러분들 뭐예요? 집중이 되는 요런 삼각수렴 패턴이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떤 형식으로 보이나요? 저는 이게 삼각 패턴이 아니라, 그죠? 자, 요 형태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ABC가 나왔어요. 일단 ABC가 나왔고, 자, 우리가 이렇게 펼쳐보면은 이제 넓게 보면은 박스권인데 ABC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왜 박스권 하단을 여러분들 한번 이탈을 했고 다시 이제 박스권으로 재진입을 했기 때문에 크게 보면은 ABC 파동이 완성이 됐고, 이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전부 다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위한 시도가 나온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강하게 상승을 하려면은 우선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는 이 69,400원을 무조건 넘어서야지 여러분들 슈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슈팅을 기대하면 안 돼요. 왜? 이걸 못 넘어설 수도 있거든요. 못 넘어선다는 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 힘이 약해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죠? 빠지게 되면서 다시 이제 재차 눌러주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상단을 돌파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 거래 대금의 증가. 거래 대금의 증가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과연 어떤 재료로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판단을 해 봐야 돼요. 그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아닌가요? 뭔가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큰 변동성 없이 옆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 그러려면 뭔가 이제 변화가 하려면 시장에서 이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이제 여러분들 나와야겠죠. 그 재료가 이제 무엇일까? 무엇일까? 뭐 다들 아는 내용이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유럽에서 이번에 여러분들 뭘 했죠? 법원에서 원전은 친환경이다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리고 이 체코에서 지금 현재 과거에 사용했던 원자력, 그죠? 발전기를 두 개를 두산에너빌리티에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이미 유럽은 친환경을 넘어선, 그죠? 원자력 발전에 대한 투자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건데, 뭐 우리나라가 이제 직접적으로 원자력 발전기에 대해서 수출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 웨스팅하우스가 참여를 했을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또다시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고, 여기서 이제 SMR과도 여러분들 연관이 되어 있죠. 그죠? 뉴스케일 파워. 자, 계속적으로 이제 계약을 따내게 되면은 이 주기기와 관련돼서는 두산에너빌리티에 요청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원자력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뭐예요? 그렇죠? 두산에너빌리티의 플러스적인 요소로 매출이 증가될 수 있는 게 지금 원자력 관련해서 주기기, 그쵸? 주기기의 계약권, 이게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쵸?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도 여러분들 매출이 상승하고 이익이 증가하기 때문에 자, 상승할 수밖에 없다. 자, 요게 맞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국내에서는 이제 신재생과 관련된 내용이 계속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어요. 특히 이제 풍력 발전, 그쵸? 두산에너빌리티를 빼놓을 수가 없죠. 이미 두산에너빌리티는 해외 수출을 또 하고 있고, 자, 국내에서 이제 풍력 발전 기기 대수를 늘리게 된다면 누구한테 요청할 것 같아요? 두산이죠. 국내 기술력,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번에 정책적으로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러면 정부에서 야, 우리 풍력을 좀 늘리자, 야, 이거 참여할 수 있는 기업들 한번 모색을 해봐. 뭐예요 이게 여러분들? 그쵸? 정부와 계약권이 앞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다. 수주가 늘어날 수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까지 나오지 않은 매출이 플러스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익도 여러분들 증가를 하겠죠. 자, 태양광과 풍력은 자, 정부에서도 야, 2년이면 이거 건설하는데, 응? 그죠? 이 원자력 한 10년 걸리는 것보다 요거 빨리 우리가 좀 해가지고 화력 발전을 좀 낮추자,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2년 내로 여러분들 엄청나게 또 이 풍력 발전 단지가 만들어질 텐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참여하게 되면은 매출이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모든 이 기준은요, 여러분들 매출과 연결을 시켜야 돼요. 매출. 그죠? 그러면 매출이 이제 늘어나는데, 자, 이익이 늘어나려면 어떻게 돼요? 그쵸? 기업적인 재무 구조가 여러분들 안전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재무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두산에너빌리티의 매출. 자, 2012년이 가장 컸습니다. 2012년이 가장 컸어요, 매출은. 근데 뭐예요? 이익은 여러분들 좀 최근이 더 좋잖아요. 그쵸? 요때보다 요때 최근에 지금 이익이 더 좋아요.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25년 예상치, 26년 예상치, 27년 예상치입니다. 늘어나잖아요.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자, 이때 여러분들 적자가 유일하게 있었던 데가 가장 저점이었어요. 연간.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그쵸? 요때가 20년도 적자 상승, 그죠? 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모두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한 시점이 여기에요. 자, 근데 이익은 늘어났는데 당기순이익이 여러분들 줄어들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당기순이익과 관련돼서 움직임이 매우 비슷하게 움직인다. 즉, 자, 흑자로 이제 전환되는 시점부터 여러분들 바닥을 잡고 이제 돌려주고 있잖아요. 그죠? 저는 이게 핵심이라고 봐요. 자, 모든 주가는요, 매출과 이익에 따라 여러분들 선반영이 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지금 뭐 나오고 있는 언론에 노출되고 있는 재료들은 뭐냐면은 한마디로 생각해서 관심을 모으기 위한 재료일 수 있어요. 우리 이렇게 앞으로 좋아질 건데 왜 주가에 관심이 없니? 내가 이거 살짝 올려줄 테니까 너네들도 한번 사봐. 근데 조금 내릴 거야? 주가 조금 내릴 거야? 요때 당하지 마. 그쵸? 계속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요. 여기에 여러분들 언론에 속으시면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특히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현재 뭐 트럼프의 한마디 한마디 때문에 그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리고 우리 정부의 대통령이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이제 왔다 갔다 하죠. 거기에 흔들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원전은요, 그냥 딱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글로벌적인 수출과 관련된 부분을 생각하시고, 풍력, 앞으로 뭐 수출도 이어지겠지만 국내에서도 수혜를 크게 받을 수가 있다. 따라서 지난 금요일날 저녁에 미국 시장이 어땠냐, 요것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죠. 뉴스케일 파워가 3%대 상승을 했습니다. 3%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코리아 스몰캡, MSCI, 자, 요것도 1%대 상승을 해줬죠. 그러면 내일 여러분들 시장이 아침에 잠깐 이제 매물 좀 나왔다가 오를 수가 있어요. 그게 지금 현실이고, 그리고 테슬라와 애플이 올랐기 때문에 반도체 2차전지주도 내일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시선이 조금 뭐 줄어들 수는 있지만 뉴스케일 파워의 상승으로 초반에는 여러분들 상승하는 흐름이 반드시 보일 것이다. 근데 가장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거는 자, 요거다. 69,400원 넘어섰을 때다. 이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자, 구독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혜택 많이 드린다고 했으니까 설명란 참고로 좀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앞으로가 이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수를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최근 상승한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쓰는 매수 포인트인데, 자, 이게 하나만 뜰 때가 있고 두 개 연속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개가 연속으로 떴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이 레인보우 로봇, 그죠? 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자, 여기 보시면 연속으로 두 개 떠 있죠. 그죠? 그리고 한전기술, 이 연속으로 뜨는 거는 잘 안 나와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연속 두 개가 떴을 때 흐름이 공통된 점이 뭐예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죠? 급등 흐름이 나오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이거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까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그죠? 연속으로 두 개 뜨고 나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죠? 이번에 제가 시장을 보면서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개의 신호가 뜬 종목이 있어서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한테 두 가지 선택 사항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자, 이 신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분석하는 영상을 보셨겠지만, 그죠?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은 무료 혜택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무료 혜택을 드리는데, 특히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뭐가 있냐면 여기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이 고정된 메시지에 보면이 자, 신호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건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신호가 아니에요. 고정된 메시지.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가 있냐? 자, 신호 검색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영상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수식은 여기 여러분들 신호 검색 수식 여기다 넣어놨어요. 벌써 이제 700분 넘게 이 신호를 만드셨다는 건데, 그죠? 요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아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이냐, 어떤 기업이냐 이걸 떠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두 개 연속으로 뜨게 되면이 조만간 여러분들 자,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죠? 그죠? 그 흐름입니다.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재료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그걸 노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선택을 하세요. 내가 신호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받아볼 건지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종목 받으실 분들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이 번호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7이라고 남겨주세요. 7. 딴 거 필요 없습니다. 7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죠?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청을 꼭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